감성이 빵 터집니다. 실내 인테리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서까래 천정으로 분위기 있는 힐링타운입니다. 썬룸이 있습니다. 햇살이 가득하고요. 하늘이 보이고 감성 휴식 공간입니다. 하루 피로가 그냥 다 풀립니다. 와, 야외에도 이렇게 테이블이 있습니다. 힐링 공간입니다. 와, 앞쪽이 액자 같습니다. 정말 지친 몸을 이끌고 여기 앉아 있으면 지나간 피로가 다 풀린답니다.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공기도 좋고 살기 좋은 우리 가족 힐링하우스. 안녕하세요. 운이네부동산TV 운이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주시 내남면 상신리입니다. 푸르디푸른 산세가 너무나 아름답고 농경지 집산지로 이루어져 있는 곳에 한 3, 40가구가 모여 사는 작은 마을입니다. 우리 주택에서 행정복지센터까지 한 6분 거리인데요. 여기 나가시게 되면 각종 병의원, 편의시설은 모두 다 모여 있습니다. 6분 거리입니다. 주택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건축 연면적은 87.2제곱미터 26평이고요. 방 3칸, 욕실 1개, 난방은 기름보일러 아궁이를 떼고 있습니다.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로 튼튼하게 지었답니다. 수도는 마을 공동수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오수는 개인 정화조를 쓰고 있습니다. 사용 승인은 2000년 5월 8일, 입주는 협의하셔야 됩니다. 여기는 계획관리지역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성장관리 계획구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체계적인 개발이 필요한 곳입니다. 토지 면적은 400제곱미터 121평이고요. 방향 같은 경우는 도로 기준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햇살 가득합니다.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도로를 바로 앞에 끼고 있는데요. 이 도로 같은 경우는 국유지 정식 도로로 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에 주차할 수 있는 나만의 공간이 따로 있고요. 우리 건물 바로 맞은편에도 주차를 한 2대 정도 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또 있답니다. 총 주차 대수 같은 경우는 3대 정도 가능하고요. 대문도 작게 옹기종기 잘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양기형 대문으로 되어 있고요. 한쪽 문을 열고 들어가시게 되면 숲속에 온 것 같은 정원이 나온답니다. 아름다운 정원수들이 상당히 많고요. 길 중간에는 판석을 깔아놔서 이동하는 데 있어서 정말 편리하게 해놨답니다. 상당히 나무들이 많고 이름 모를 조경수들이 많답니다. 난장이 소나무도 있죠. 반송도 있고 너무나 이쁩니다. 외벽 같은 경우도 넝쿨로 이렇게 감싸져 있고요. 저기 문을 열고 나가게 되면 나만의 주차장이 나온답니다. 우리 주택 야간에 오셔도 정말 이쁜 주택이랍니다. 이렇게 야간을 밝혀줄 수 있는 이쁜 등들도 중간중간 설치되어 있습니다.
판석과 자갈을 상당히 잘 조화롭게 마당을 조경수를 잘 이쁘게 해놨고요. 천연 자연석 같은 경우로 조경수와 함께 어우러지게끔 진짜 고풍스러운 주택으로, 아름다운 주택으로 만들어 놓으셨답니다. 건물 뒤쪽으로 나가는 길에 보면 좌측에 텃밭도 이렇게 조그맣게나마 만들어 놓으셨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쁜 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국화도 있고요. 근데 국화를 향을 맡고 있는데 <laughs> 벌들이 상당히 있더라고요. 우측으로는 건물과 통하는 문이 있습니다. 건물 뒤편에서도 우리 주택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셨고요. 아궁이가 있습니다. <laughs> 솥단지도 있고요. 외부에서 간단한 조리는 여기서도 충분히 가능하답니다. 우리 주택은 아궁이를 떼고 있습니다. 거실이라든지 작은 방을 아궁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궁이 굴뚝도 있고 장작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한 10년치는 되는 것 같아요. 자, 아궁이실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아궁이실에 들어보니까 아궁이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두 개인데 바로 좌측에 있는 거는 거실이고 우측에 있는 거는 작은 방을 떼는 아궁이입니다. 굳이 넓은 공간을 한 곳에 떼는 것보다는 방을 뗄 때는 저 밑에다가 장작을 떼면 됩니다. 여기가 작은 방인데 상당히 고풍스럽습니다. 좀 이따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야외 테이블이 있는 진짜 그림 같은 곳입니다. 실제 와보시면 더 아름답고요. 주인분도 힐링할 때 좀 쉼이 필요할 때 여기 앉아서 차 한잔 드시면서 많은 생각을 갖는 감성 터지는 나만의 곳이랍니다. 바로 앞에 보면은 이렇게 썬룸이 있습니다. 와, 지금 보면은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유리 자체도 깨끗합니다. 조금 있다가 내부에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정말 아름다운 공간입니다. 조경수라든지 외부에 있는 걸 가꾸시다 보면 뭐 이제 샤워 시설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샤워 시설을 외부에도 하나 다 만들어 놓으셨답니다. 바로 옆에는 아주 큼직한 창고가 있는데요. 여기는 선반도 잘 꾸며 놓으셨고 갖가지 물건들을, 필요한 물건들을 넣어 놓을 수 있는 아주 넓은 공간이기 때문에 외부의 창고 공간은 충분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름 보일러실인데요. 거실하고 작은 방을 제외한 나머지는 기름 보일러로 떼고 있답니다. 상당히 큼직하게 만들어 놨고요. 갖가지 도구들 넣어놓을 수 있는 장도 잘 짜놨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주택으로 들어가기 전에 보면은 단을 정말 많이 높여놨습니다. 땅으로부터 한 80cm 정도 올려놨기 때문에 땅으로부터 올라오는 냉기라든지 습기를 다 막아주고요. 해충으로부터 우리 주택을 보호해준답니다. 포치 공간이 상당히 이쁘게 되어 있고 그 앞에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 현관이 나오는데 와, 진짜 이쁘죠. 들어오는데 와, 편백향이 상당히 진하게 납니다. 그리고 하벽돌과 편백의 조화가 상당히 잘 어우러지고 정말 깨끗하고 정말 숲속을 들어가는 기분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 <laughs> 중문도 상현동 미석이 중문을 설치해 놓은 상태고요.
묵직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시골 주택을 소개시켜드린 집주 베스트 5 안에 들어갑니다. 이쁩니다. 거실 공간도 작품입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는 큰 방입니다. 한 아파트 35평 정도 큰 방 정도 규모고요. 와, 진한 우드톤과 화이트톤의 조화가 상당히 잘 어우러지고 앞쪽으로 바라보이는 방향 자체가 남향입니다. 햇살도 가득하고 앞에 view가 아주 일품입니다. 거실 한켠에 이렇게 욕실 공간이 있는데요. 들어가기 전에 보면 간단하게 세면이라든지 양치를 할 수 있는 아름다운 공간이랍니다. 주인분께서 가정주부다 보니까 섬세하게 건물을 지을 때 신경을 많이 쓴 곳입니다. 욕실 공간입니다. 욕조도 있고요. 앞쪽으로 보면은 샤워 부스도 있고 좌변기부터 해가지고 상당히 아담하게 해놨고요. 깔끔합니다. 바닥은 그레이톤, 양옆은 화이트, 천정은 편백나무로 마감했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중간방입니다. 주인분께서 거주하시는 방이고요. 상당히 화이트 톤의 조화가 상당히 잘 어우러지고 깔끔하고 햇살도 가득한 주택입니다. 중간방 바로 옆에 보면은 식탁이 있는데요. 와, 진짜 공간 자체가 너무 다 아름답습니다. 식탁에서 앉아가지고 차 한잔 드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숲속에 온 것 같은 신비로운 공간입니다. 와, 뒤쪽으로도 view 자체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전면과 후면 모든 곳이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거실 공간 자체 보십시오. 서까래 천정이 너무나 굵직합니다. 이게 <laughs> 아주 튼튼하게 지었고요. 내진 설계도 다 되어 있는 상태랍니다. 하나하나 신경 써서 정말 섬세하게 지은 주택이고요. 문을 열고 나가게 되면은 썬룸 공간이 나오는데요. 와, 이렇게 천정부터 양옆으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통유리를 해놓고 햇살 가득합니다. 와, 여기는 힐링 공간으로서는 제격인 것 같습니다. 진짜. 거실 공간도 정말 아름답고 방 하나하나 구석구석마다 진짜 손이 안 간 데가 없이 섬세하고 한 폭의 그림 같은 곳입니다. 여기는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도 전체적으로 다 비슷합니다. 주인분께서 다 설계하고 디자인을 짰기 때문에 정말 아름다운 곳으로 해놨고요. 여기서 선반 테이블 위에다가 뭘 올려도, 한번 기름통 올릴 뻔했어요. 뭘 올려도 진짜 그림이 됩니다. 작품이 되고요. 아, 진짜 여기 살고 싶다 정말. <laughs> 제가 이 집 보면서 너무 아름다웠답니다. 자, 주방 뒤편에 보면은 이렇게 픽스창으로 해가지고 햇살이 좀 들어오게끔 만들어 놨는데요.
소품 하나하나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신경을 많이 쓴 주택입니다. 주방에서 옆쪽으로 문이 있길래 나가봤는데 다용도실이 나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냄새나는 조리는 여기서 하고요. 싱크대도 여기 있기 때문에 뭐 편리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도 있고 갖가지 물건을 쌓아놓는 선반들도 있고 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오시는 분 다용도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뒤쪽으로 통하는 곳입니다. 건물 후면 쪽으로 통하는 곳이고 view 자체가 끝내줍니다. 자, 이제 마지막 방입니다. 아궁이 방인데요. 여기는 아까 전에 아궁이실에다가 장작을 떼게 되면 지글지글 끓는답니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에 들어오게 되면 너무 몸이 찌뿌둥하잖아요. 여기서 잠 한숨 자고 나면 모든 피로가 다 풀리고 집 나간 건강이 다시 돌아옵니다. 우리 주택이요, 포인트가 없습니다. 전체가 다 포인트입니다. 구석구석 존마다 정말 이쁘고 아기자기하게 해놓은 우리 주택 제가 갖고 싶습니다. 아궁이실도 신경 써가지고 거실 공간, 작은 방 공간을 따로 해놨답니다. <laughs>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변으로 사면이 산으로 폭 둘러싸여 있고 경관 자체가 숲세권입니다. 너무 아름다운 산view를 바라보면서 생활할 수 있는 곳이고요. 마을은 조용하면서 마을 인심도 좋은 곳에 상신리에 나왔습니다. 주변에는 농경지 집산지로 되어 있고요. 아주 조용한 마을입니다. 살기 좋은 동네고 공기 좋은 곳입니다. 오늘의 매물 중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 전화번호 보시고 전화 주시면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운이 힘내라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운이가 힘이 쑥쑥 난답니다. 다음에도 시골 이야기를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